이게 구독과 좋아요, 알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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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하트, 알람. 예.
네.
이게 아, 원장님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너무 말을 많이 했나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김범수 원장이 간다의 김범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한 분 모셨는데요. 신경외과 최기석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연세무척나은병원 척추 내시경센터 최기석 원장입니다.
와, 요즘 코로나로 아우 전국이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인지 환자 수도 조금 병원에 오시기 꺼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좀 줄은 것 같고 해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원장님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도 되나요?
네.
시작할까요? 네, 가끔 얘기를 들어보면 뭐 엠알아이나 이런 거를 찍은 후에 아니 척추가 보통 중간이 끊어지기 직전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분들이 있어요. 디스크가 많이 튀어나와서 사진상으로 이제 중간이 차단된 모양으로 끊어지기 직전인데 이때까지 어떻게 살았냐,
네. <laughs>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그런 얘기를 듣고 겁이 어, 엄청 많이 겁이 나서 수술을 받았다, 그런 분들 있어요.
그건 어떤 거냐면 협착증이 심하거나 디스크가 심하게 튀어나오면 엠알아이의 그 시상면 사진을 보면 디스크와 신경 사이가 이제 신경은 결국은 신경을 싸고 있는 경막이라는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데 뭐 뼈라든지 다른 조직들은 수분이 적을수록 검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디스크가 심하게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협착증이 심하면 인대나 이런 조직들이 신경 길 쪽으로 침범을 하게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물이 점점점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물이 든 풍선을 누르면 눌러진 부분에 물이 없어지듯이, 그러면 이 엠알아이에서는 거기는 검게 보이기 때문에 이 물선이 쭉 내려오다가 물줄기가 끊어진 것 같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보기에 이해가 잘 되는 거죠. 선생님이 아, 이거 거의 끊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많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많이 누르고 있다, 이런 그 표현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전 그 나이 드신 할머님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구십 도로 이렇게 꺾인 할머니 지팡이 짚어야지, 그분들은 뭐 엠알아이 찍어보면 여러 군데가 이렇게 잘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만. 네.
근데 하나도 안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럼 그런 경우도 수술을 해야 되나요?
아니죠. 그런 분들은 사실 그런 걸 수술해도 증상이 크게 좋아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 구십 도로 꺾인 분들은 이 협착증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노화로 인한 등 근력이 약해져요.
증상이 없어요, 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엠알아이를 보면 우리는 엠알아이는 디스크와 신경만 보는데 근육이 잘 보이거든요. 등의 근육이. 등의 근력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근육이 쭈그러들어요. 우리 젊을 때 건장하신 아버님이나 할아버지나 보면 연세가 팔십 대고 이렇게 되시면 굉장히 체격이 왜소해지거든요. 근육이 위축이 옵니다. 나이를 먹으면 근위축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그런 분들은 등 근력이 뒤에서 잡아당겨주는 힘을 쓰는 근육인데 그게 자꾸 위축이 옴으로 해서 앞으로 자꾸 이렇게 굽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력의 문제가 같이 오는 거여서 협착증이 좀 있더라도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게 협착증이 좀 있더라도 허리를 굽히면 신경길은 넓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협착증이 있는 분들은 디스크와 구분을 하는 게 굽히면 편해져요. 근데 디스크 환자는 굽히면 다리가 당기고 아파요. 그게 이제 좀 우리가 임상적으로 환자를 진찰했을 때 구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런 경우는 사실 치료가 굉장히 힘들고 척추가 굉장히 건강하고 이러신 분들은 수술로 어, 척추를 펴는 수술을 하긴 하는데, 사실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골다공증도 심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한계가 있는, 그러면 이제 보조요법으로 이제 유모차라든지 어르신들을 쓰는 그런 보행기나 이런 거에 의존해서 좀 더 펴서 걷고 이렇게 하시고 통증 조절하고 이렇게 해서.
초창기 내시경 시절 그이 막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변천 과정을 계속 봐와 주셨으니까 이 내시경 수술이 그때와 비교해서 지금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을 했고 실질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으며 뭐 굳이 말하자면 어떤 단점도 좀 있다, 이런 얘기를 좀 얘기해 주시면 환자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내시경이 단방향 내시경, 지금도 단방향 내시경을 많이 하죠. 네, 내시경이라면 다 이제 그 단방향이라는 건 관이 하나에 모든 카메라도 들어가고, 그 대신에 이제 절개 부위가 굉장히 딱 하나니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요런 이제 내시경이고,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가 있고 아무리 카메라가 좋아져도 워낙 작으니까 수술 적응증도 작고 하는데, 양방향 내시경을 이제 하면 한쪽에서는 카메라만 들어가니까 카메라가 커지겠죠. 커지고 소위 핸들링 움직임이 훨씬 좋고 시야도 굉장히 넓어지고, 그래서 수술할 수 있는 적응이 훨씬 더 넓어지고 거의 모든 척추 수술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어서 어, 요즘 점점점 이제 활성화되고 있죠. 활성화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양방향 내시경이라 그러는데, 젊은 분들, 여성들 특히 뭐 아무래도 뭐 양방향 뭐 구멍을 양쪽에 뚫어야 되는데, 그죠? 한 일 센티미터밖에 안 되지만 뭐 젊은 분들 그 디스크만 쏙 뽑아 되는 분들은 단방향으로 해서 하시면 훨씬 어, 회복도 빠르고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흉터에 예민하시고 이런 분들은 지금도 단방향 내시경 시술을 하고 있고요. 양방향 내시경 수술은 좀 더 범위가 크고 또 한 두 마디를 한다든지 이런 그 양쪽을 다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 어 이제 양방향 내시경이 훨씬 더 시야도 좋고 어 지혈하는 그런 어 방법도 훨씬 좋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laughs>